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와 법 강의를 맡고 있는 교사 민현석입니다. 오늘은 헌법의 기본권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내용이 방대하고요. 중요한 내용들이 오니 오늘은 농담이나 쓸데없는 사례들 빼고 아주 엑기스만 같이 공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헌법상의 기본권이라고 그랬을 때요. 기본권이란 헌법에 의하여 보장되는 국민의 기본적 권리를 말합니다. 나라마다 헌법도 다르고요. 규정하고 있는 기본권도 다를 수 있지만 기본권만큼은 보편적 인권사상에 기초하기 때문에요. 그 내용은 사실상 어느 나라나 비슷비슷합니다. 기본권의 종류에는 포괄적인 기본권과 또 개별적인 기본권으로 나눠지는데요. 포괄적인 기본권이라는 것은 헌법 10조에 나타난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행복, 추구권을 얘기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괄적인 기본권이니만큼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밑으로 개별적인 기본권들이 파생되어서 나오는데요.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이 다섯 가지의 기본적인 권리가 대한민국 헌법에 아주 멋있게 등재하고 있음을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포괄적 기본권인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그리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 인간이 태어나면서 가지는 자연적인 권리를 말하고요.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모든 기본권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기본 가치입니다. 그리고 다른 기본권을 포함하는 포괄적 기본권임을 명심하시라는 뜻에서 헌법 제10조를 반드시 반드시 제발 제발 플리즈 <laughs> 외우시라고 했었습니다. 제발 코로나가 물러나기 전까지 또 우리가 내년에 졸업하기 전까지 반드시 헌법 10조만큼은 꼭 기억하고 졸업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개별적인 기본권 중에 가장 중요한 자유권적 기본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권의 의미는요, 국가 권력의 간섭을 받지 않고요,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죠. 이 자유권의 특징은 국가의 역할을 제한함으로써 보장받는 거기 때문에 소극적인 성격을 지닙니다.
이 자유권의 내용에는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신체의 자유, 정신적 자유, 사회 경제적 자유 등등등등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자유들을 우리가 누리고 있음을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종교의 자유라든지 직업 선택의 자유, 양심의 자유, 기타 등등, 사생활의 자유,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죠. 바빠서 제가 지금 말이 어긋나는데요. 자, 우선 자유권적 기본권의 특징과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평등권입니다. 개별적인 권리 중에 평등권은 정말 예민하면서도 중요합니다. 그 의미는 인종, 성별, 종교, 신분, 장애 등에 의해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그 특징은 민주국가의 기본 가치이자 다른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된다는 점에서 평등권은 개별적인 권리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법 앞에서 평등한 대우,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평등권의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다시 떠올리셔야 되는 것은 그냥 칼로 무 자르듯이 똑같이 대우하는 것이 평등은 아니다. 상대적이고 실질적이고 비례적인 평등을 다른 것은 다르게, 같은 것은 같게, 그렇게 대우를 해야 되는 권리, 그것이 곧 평등권. 잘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는 사회권입니다. 사회권의 의미는 국가에 대하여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죠. 사회권의 특징으로는 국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한 권리입니다. 자유권하고는 달라요. 현대 복지국가에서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바 사회권의 내용은 교육을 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사회보장을 받을 권리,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를 국가가 책임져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코로나19로 지금 굉장히 모든 국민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사회권의 중요성은 날로 날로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주 구체적인 권리인데요. 참정권입니다. 참정권은 국민이 국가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네, 정치인들이나 배운 사람이나 돈 있는 사람들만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국민이 국가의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무슨 권리요? 참정권입니다. 국가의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 권력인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라는 국민주권주의를 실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 내용으로는 선거권과 공무단위권, 국민투표권이 있습니다. 한 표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이 선거를 통해서 많이 깨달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참정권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국민의 참여를 유도하는 권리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청구권입니다. 청구권이란 국가에 대해 일정한 행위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해요. 그 특징으로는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수단적 기본권입니다. 다시 말해서 청구권이란 다른 기본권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위험이 있을 때 그것을 구제하기 위해 필요한 권리라는 뜻이 됩니다. 그 내용으로는 청원권과 재판청구권, 국가보상청구권, 국가배상청구권 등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가 헌법 제10조부터 해서요, 헌법 제36조에 이르는 포괄적인 기본권과 개별적인 기본권 5가지를 쭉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제10조요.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이 5가지의 개별적인 기본권이 여러분과 제가 갖고 있는 권리로서의 의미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러한 권리가 있다면 의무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국민의 의무에는 고전적인 의무, 납세와 국방의 의무가 있었고요. 현대적인 의무, 네, 뭐 교육이라든지 또는 근로라든지 또 재산권 행사의 공공복리 적합 의무라든지, 네, 이런 것들도 우리가 반드시 실행하여야 될 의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이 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우리가 갖고 있는 권리와 의무가 잘 조화를 이루어서 보다 행복하고 질서 있고 공공복리가 확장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기본적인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필기하실 것이 굉장히 많은 내용이고요. 객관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 통치 구조편입니다. 입법부와 행정부, 사법부와 헌법재판소, 네, 이 네 개의 국가 권력 기관을 우리가 아주 세밀하게 분석하고 파헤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 Thank you.